들었었는데 양쪽에서 키컵 들어왔어요. 아, 뭐야, 뭐야? 좋이 좋네. 됐다, 혜원 언니 들어줘. 혜원 언니, 혜원 언니. 오빠, 우리 동혜 만나고요. 저혜인데요왜 혜원이냐면요. 혜원 언니가요. 저는 혜원 언니가 프이스타이 이렇게 잘한 적이. <목소리가> 너무 깜깜하고 너무 잘하소, 예쁘게 잘하소, 너무 황홀하게 아, 네, 너무 멋있어요 와 어? 여러분 최고였죠 나중에 <목소리가> 눌이 거예요 눌 거라고 진짜 멤버들 아 진짜 너무 아, 아, 진짜. 와. 오케이 오케이 어아